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아내 요아입니다. 지난 주말 저희 가족 서천으로 가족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생각보다 서천에 볼거리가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영화 공동경비구역 JSA를 비롯해서 한산모시관과 국립생태원, 국립해양생물자원관, 스카이워크, 한산소곡주갤러리, 아이들과 가볼 만한 곳도 너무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번 여행에서 다녀온 국립해양생물자원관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서천 장항읍에 위치한 시큐리움은 바닷가 쪽에 위치한 우리나라 해양생물을 조금 더 친숙하게 알아볼 수 있는 곳이에요. 해양생물은 매번 아쿠아리움 같은 곳에서 살아있는 생물만 보다가 뭔가 학술적으로 전시한 공간을 볼 수 있어서 더 신기했던 것 같아요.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은 2015년 설립 이래 해양생명 자원 확보 관리, 해양 바이오 사업 육성 지원, 해양생물 대국민 가치 확산 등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으며 국내 유일의 해양생물 자원 전문 연구 전시 교육기관이라고 해요. 그만큼 볼거리도 많고 아이들에게 교육적인 공간이더라고요. 아빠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투찬이들이에요. 국립해양생물자원관을 나와서 향한 곳은 한산소곡주 갤러리예요. 저희 신랑이 애주가인데 꼭 한번 방문해보고 싶었던 곳이었어요. 한산소곡주는 한산지방의 이름난 술로서 빛깔은 청주와 같다고 해요. 백제 때 궁중술로 백제 유민들이 나라를 잃고 그 슬픔을 잊기에 빚어 마셨다고 해요. 한산소곡주 갤러리는 한산에 위치하고 있는 70여 개의 모든 양조장과 소비자 간의 가교 역할로서 한산소곡주의 문화적인 가치를 널리 알리고자 운영되고 있는 전시 및 판매 공간이랍니다. 소곡주는 무형문화재 3호이고요. 전화로 주문 후 택배 발송 가능하고 인터넷으로 구매도 가능해요. 한산소곡주는 한산지방의 깊은 천연수로 빚는데요. 천연수에는 염분이 전혀 없고 철분이 함유되어 있어 물맛이 독특하다고 해요. 그리고 백제시대 때부터 이어져 오는 비법을 그대로 전수받아 전통 방식으로만 제조하기 때문에 그 맛과 향이 아직까지 남아있다고 하네요. 중간에 인원이 조금 모이면 시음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시더라고요. 저는 한산소곡주가 한 가지 맛의 술이라고 생각했었는데 한산소곡주도 누가 만드느냐에 따라 그 맛이 조금씩 다르다고 해요. 저희 신랑도 6가지 정도의 맛을 봤는데 모두 다른 맛이라고 하면서 신기해하더라고요.
향음 체험과 칵테일 체험, 소곡주 빚기 체험 등 다양한 체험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방문하시기 전에 예약하고 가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한산소곡주는 찹쌀, 누룩, 백미, 야국, 생강, 메주콩, 홍고추 등으로 모든 재료는 국내산으로 만들어지고 인공 첨가물은 일체 사용하지 않는다고 해요. 한산소곡주 갤러리에 오시면 서천군에서 허가받은 양조장 소곡주들의 맛과 향을 느낄 수 있는데요. 이 기계는 11월 말쯤 오픈되는데요. 다양한 소곡주를 시음하면서 서천김을 이용한 부각을 이용해서 만든 안주와 함께 갤러리 내에서 마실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해요. 바로 여기 테이블에서 말이죠. 이 제품은 세 가지 맛의 소곡주를 담은 패키지 제품인데요. 지금 보시는 세 개 병이 한 박스 안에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저희 신랑이 집에 가져와서 마셔보더니 왜 앉은뱅이 술인 줄 알겠다면서 계속 마시더라고요. 한산소곡주 갤러리에서 나와 출출한 배를 채우기 위해 근처에 있는 수라원에 왔어요. 여기 석쇠불고기 정식이 맛있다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방금 보고 온 한산소곡주가 보이네요. 양념게장부터 기본 찬술도 너무 잘 나오고요. 뭐니뭐니 해도 서울보다 인심이 후하시더라고요. 집된장으로 끓인 듯 구수한 맛이 나는 된장찌개부터 주셨고요. 석쇠불고기도 나왔습니다. 아이들과 식사하기에도 너무 편하고 좋은 곳이죠. 단체로 식사 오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한산의 명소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아이들과 함께 나들이 오기 좋은 곳인 것 같아요. 한산소곡주 갤러리는 꼭 한번 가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